커버력이 좋아서 좋더라고요.
음, 음.
네.
그쵸. 자랑 좀 해주세요.
음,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네, 오늘은 오랜만에 쫑쫑튜브에 아주 예쁜 게스트 한 분을 <laughs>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종희 쇼호스트의 오랜 친구, 한국체육대학교 사회체육대학원에서 스포츠 재활 전공을 하고 있는 트레이너 조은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거 되네.
<laughs> 은서는 트레이너로도 굉장히 활동을 많이 하고 선수들 재활치료도 하고 또 필라테스 강사로도 굉장히 오랫동안 활동을 했던 친구라서 뭐 여자들의 예쁜 몸 만드는 거, 이 사실은 이렇게 서서 보면요 엉덩이가요 아주 여기에 달려있고 몸매가 진짜 좋은 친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몸매도 예쁘고 얼굴도 예쁘고 이렇게 운동하는 여자들은 과연 어떠한 아이템들을 파우치에 들고 다니는지 너무너무 궁금해서 오늘 제가 파우치를 털기 위해 찾아왔거든요. 체육인의 파우치는 과연 어떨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피부가 굉장히 맑고 깨끗하고 좀 뭔가 기본적인 베이직한 아이템이 있을 것 같아서 늘 궁금했거든요. 오늘 여러분에게 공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하나씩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렇게 아주 깔끔하게 가지고 왔는데 보여주세요.
아, 이거?
<laughs> 제 눈에는 이게 가장 먼저 보이네요. 이거는 철벽녀 쿠션인데, 아니 제가 제 주변 친구들한테 화장품을 진짜 많이 주거든요. 근데 이것도 아마 제가 준 걸 거예요. 그쵸?
맞아요. 근데 되게 커버력이 좋아서 좋더라고요. 네.
그쵸? 철벽녀 자랑 좀 해주세요.
음,
<laughs> 아, 그래서 화장품은 돈을 주고 사야 됩니다, 여러분.
제가 그래도 좀 약간 야외 스포츠를 많이 하는 편이어서 기미 같은 게 그래 조금 있는데 그냥 이 철벽녀 같은 경우 정말 그냥 탁탁 몇 번만 해도 예, 바로바로 없어지더라고요.
그치. 맞아.
예.
얘가 진짜 커버하면은 진짜 철벽녀예요, 여러분.
맞아요. 네.
그리고 얘가 진짜 잘 화장을 안 하는 것도 있지만 오래 써요. 그치? 얘가 용량이 진짜 많아요.
맞아요. <laughs> 너무 오래 썼어.
<laughs> 진짜 오래 쓰는데 얘는 참 오래 썼다. 참 오래 썼다. 또 하나 줘야 되겠어요.
예.
그쵸? 이거 쓰네.
어, 네.
요거 맥거. 요거는 베이스 메이크업 할 때 좋은데 요거 약간 블링 블링 광 메이크업 할 때 좋은 거잖아.
음. 아, 저는 그리고 <clears throat> 썬블럭을 약간 좀 민트향 쿨한 게 좋아가지고, 예, 아무래도 운동을 많이 하니까 야외 스포츠를 그래서 좀, 예, 써봐도 돼요.
요거 키엘. 써? 이거는 약간 쿨해?
약간 좀 민트 살짝 쿨해요. 많이는 아니고,
시원해요.
음.
키엘은 워낙 또 순하니까. 얘 피부가 되게, 너도 되게 얇지?
좀 퓨어하죠, 저도 되게 피부가.
퓨어해. <laughs> 역시 대학원생이라 다르네요.
예, 퓨어하죠.
퓨어하십니다. <laughs> 또
그리고 아, 그거는 그냥 에센스 젖었을 때 바르는 그냥 헤어 에센스.
얘는 뭐야? 로레알. 머리?
이게 되게 지인 추천으로 써봤는데 괜찮더라고. 가성비 좋더라고.
헤어 밤이래요, 헤어.
젖었을 때 그냥 바르고 말리면 머리가 짧으니까 이제 나는 그냥 편하게.
이거. 로레알 거.
그리고 뭐 나머지는 그냥 뭐 다 뭐 키엘 화장품 뭐
키엘을 좋아하네. 비타민 C 에센스 키엘 거.
이게 원래 팔자주름 없애는 거로 이건 그냥 수분크림 불리라고 혹시 알아?
이건 뭐야? 나 이거 처음 봤어.
내가 되게 좀 좋아하는 제품인데 이건 수분크림인데 이제 나는 사실 이 바디 오일을 나는 바디 오일을 되게 좀 몇 년 정도 됐거든 쓴지.
그리고 이게 뭔지 너무 궁금했어. 우와. 나도 항상 쓰거든, 바디 오일을.
이것도 아 진짜 나도 되게 건조해서 피부가 그래서 원래 다른 제품을 쓰다가 이 제품 쓰고 나서 이제 이거 계속 쓰고 있어.
나도. 이거는 수분크림.
좋은 것 같아 되게.
이건 얼굴에 바르는 수분크림이야? 몸에?
이건 얼굴 수분크림이고
향도 역시 약간 프랑스의 그 향이 나.
향은 되게 좀 나는 이런 이끼 향이나 이런 거 좋아해서 약간 이끼 냄새가 나 이건.
그럼 이건 바디 오일?
보습력이 진짜 좋아.
나는 항상 그래서 바디 크림이랑 오일을 섞어가지고 바르거든.
음.
믹싱해서.
그래서 심한 사람들은 막 바디 버터 쓰잖아.
너무 좋은데?
근데 이거는 일단은 좀 끈적임이 없고 유분감이 심하지 않고 그리고 지속되면서 좀 끈적이지가 않아.
잘 안 날라가? 오래 지속돼?
이거 진짜 좋아. 다 추천해줘도 다 좋아하더라고.
이거 그럼 너 어떻게 해? 직구로 샀어? 뭐로 샀어?
아니 이거는 매장이 있어. 청담에도 있고 뭐 매장이 다 있어.
불리 매장이 있어. 나 이거 사봐야겠다. 이거 진짜 너무 사보고 싶어. 거의 끈적임 없고 유분기가 거의 없으면서 되게 촉촉해요.
이건 진짜 좋아. 불리는.
써보고 싶다.
일단 그냥 클렌.
키엘을 좋아해요. 되게 퓨어한 애네요, 진짜.
네. 키엘.
키엘을 좋아해요.
네.
얘는 클렌저랑 에센스. 키엘을 좋아하는 애예요.
화장품 쓰고
그러니까 아니 파우치에 보통 색조가 막 가득하잖아요. 사실 기초는 다들 화장대에 있고, 근데 운동을 하는 애라서 그런지 어디서든 잘 씻고, 사실 늘 기초 케어 치실 <laughs> 300원.
많이 300원 왜 들어있지?
그리고 향수, 에르메스 향수까지 이렇게 해서 거의 약간 진짜 기초에 집중하는 그런 파우치인 것 같고, 난 너가 색조를 막 진하게 한 거를 진짜 거의 본 적이 없어.
향수 거의 안 하니까.
그래, 립 정도만 항상 늘 발랐던 것 같은데 립은 한 가지 정도만 소개해줄까?
음,
요거?
음. 아, 지금 내가 원래 쓰는 건 저쪽에 있는데.
한번 갖고 와봐. 그리고 얘는 항상 얼굴이 진짜 하얗잖아요, 제 친구가. 그래서 이렇게 립 약간 좀 오렌지 톤의 립이나 레드 계열의 립 같은 거 하나 발랐던 것 같아.
나 이거 좋아해.
넌 항상 뭐야?
내 최애 립.
톰포드?
어, 톰포드 좋아하거든.
73번이에요. 톰포드.
지금 약간 이게 살짝 바르면은 그라데이션 효과가 있는데 세게 안 발라.
역시 오렌지 컬러. 얼굴 하얀 사람들은 좀 약간 이런 코랄 톤이 확실히 예쁜 것 같아요. 나도 한번 발라볼게.
살짝 발랐어. 응.
나 지금 괜찮아.
근데 이것도 약간 오일리한 거라 매트한 게 아니어가지고.
그러네.
이쁘다.
역시 약간 좀 환한 색을 바르면 얼굴이 훨씬 환해 보이고 이거 예쁘다.
그치? 내가 제일 좋아하는 색.
여기 이렇게 특별히 좀 꺼내놓은 제품들이 또 좀 있어서 이건 뭔지 너무 궁금했어. 왜냐면 내가 좀 처음 보는 브랜드이기도 하고.
이게 근데 뭐 말 막 해도 되나?
막 해도 돼. 여긴 막 해도 돼. <laughs>
좀 왁싱을 되게 한지 오래됐거든요.
왁싱을 안 했을 때 이 친구들이
네, 왁싱 전도사.
전도를 너무 몇 년 동안 저한테 전도를 해서 저도 신세계를 맛봤죠.
네, 그래서 왁싱을 저는 좀 오래 전부터 규칙에 꾸준히 해왔는데 이제 요거는 사실 왁싱 제품이에요. 브라질리언 제품인데 요거는 스크럽이고,
하고 난 다음에
그치, 왁싱 한 다음에 스크럽. lycon 제품이라 뭐 왁싱 하는 사람들은 다 아실 텐데, 예, 워낙 유명한 제품이에요. 호주 건데
따로 그 왁싱 샵에서 샀어?
다 샵에서 구매 가능해.
자몽향?
자몽향.
스크럽. 그러면 이거 항상 샤워할 때마다 항상 해줘?
스크럽, 바디 스크럽.
안 뜯어내. 항상 해줘?
이거는 항상 해야지 이게, 그러니까 왁싱을 하고 나면 각질 같은 게 아무래도 많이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스크럽을 하고, 그다음에 이거는 이제 털이 안쪽으로 자라지 않게 인그로운 헤어라고 하거든.
그리고?
그래서 그거 방지해주는 스프레이형. 이것도 lycon.
그럼 얘는 언제 뿌려?
이것도 이제 다 샤워하고 나서 이제 항상 스크럽 하고 나서.
늘? 항상? 항상 뿌리. 그럼 안쪽으로 털이 안 말려서 자란다는 거지?
그치, 그치.
그 얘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에센스인데 그 여자들 보노보노에다가 바르는 <laughs> 탄력을 줄 수 있는, 예, 미백과 탄력을 줄 수 있대.
아, 진짜?
몰라. 그 원장님 그러더라고.
근데 내 그냥 일반 미백 탄력 크림을 바르면 어떡해? 다를까?
아무래도 이게 조금 민감한 부위이기 때문에 성분 자체가 천연 성분으로 좀 이게 이 lycon사 자체가 스파 이런 전용으로 나온 라인이기 때문에 왁싱 전용 라인이기 때문에 조금 좀 퓨어하대. <laughs> 또 퓨어.
퓨어한 걸 굉장히 좋아해요.
네, 네, 퓨어하대.
네, 비타민 C 컴플렉스도 들어있고 굉장히 <laughs> 퓨어한.
좀 이제 좀 시꺼매지고 그러면 안 예쁘잖아. 그러니까 그래서
그치, 그치. 그러니까 여기 써있어. lightening serum이라고 좀 환해 보이게.
번호.
확실히 환해지긴 했어? 얘를 바르면?
맞아. 확실히 효과는 있어.
그래? 아, 좀 칙칙했던 게 환해지는?
원래 칙칙하진 않았는데. <laughs>
<laughs> 원래 하였어.
원래 환했는데, 더 환하게.
원래 환했어.
네.
<laughs> 아니, 너는 그래 항상 왁싱을 하지?
그치.
얘랑 또 은지라는 또 민대장이라는 친구가 있어요. 이 두 친구 때문에 저도 왁싱의 세계에 발을 내딛었는데 나는 왁싱을 그렇게 하다가 레이저 왁싱으로 바꿨어.
아, 진짜?
그래서 레이저를 했다? 그러니까 나는 이런 인그로우 이런 건 신경은 안 써도 되잖아.
그치, 그치.
근데 레이저를 해서 그런지 크림 같은 걸 잘 바르지 않으면 너무 건조해.
그러면 이거를 쓰면 되겠다.
어떡할까?
이 에센스를.
그래서 내가 지금 관심을 굉장히 크게 가졌어.
가져가.
<laughs> 환해질 수 있는 거야.
환해질 수 있는. 칙칙하니?
이거 아직 너무 간지럽대.
칙칙해.
그래서 약간 메마를 것 같은 느낌이야.
이게 왁싱하는 사람들은 다 알잖아. 약간 좀 간지럽잖아. 이게 조금 뭔가 시간이 지나면은.
나올 것 같은 그 느낌?
<laughs>
<laughs> 그러면 이 중에서 best number one을 뽑는다면?
나는 요거.
아, 나도 이게 딱 마음에 들었어. 저도 오늘 이걸 한번 구매해 보려고 하고, 저도 그 다음에 이거 한번, 이 신세계를 한번 경험해 보려고 합니다.
여름에도 이게 원래 이렇게 끈적이고 그러잖아.
전혀.
근데 여름에도 좋아, 이거는.
근데 속은 되게 촉촉하네요.
사계절.
트레이너 조은서의 파우치를 한번 털어봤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고요. 저희는 오늘 체육인과 함께 공 치러 갈 거거든요. 가서 또 시간이 되면 골프 파우치도 한번 털어볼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네, 저희 공 치러 왔어요. 도착. <laughs> 나가볼까요?
Go go?
고고씨.
<laughs>
<laughs> 가볼게요. 출발!
출발! 이거 해야 돼?
<laughs> 저희는 이제 골프장으로 나왔는데 날씨도 너무 좋고. Good shot!
Good shot!
은서의 한번 골프 파우치를 또 한번 구경을 잠깐 막간을 이용해서 해보려고 하는데, 짠! 풋조이 거 파우치를 쓰고 있고, 안쪽.
이제 뭐, 아, 또 나왔네?
또 조용요.
<laughs> 그리고 뭐 바셀린, 썸 스틱인데 이제 땀날 때 이거 스틱을 많이 쓰니까.
시세이도 쓰는구나. 그리고 팔이나 손등 이런 데다 바르면 너무 좋아.
맞아. 그리고 이것도, 옆에 <laughs> 뷰티 이것도.
철벽녀! <laughs> 철벽녀 이거 립스틱 저것도 너무 좋아요.
맞아, 이거 진짜 좋아. 한 번 바르면 그냥 18호까지 안 없어지고. <laughs>
맞아, 진짜 지속력 갑이죠?
그리고 그냥 선블락 이거.
선블록 두 가지 갖고. 이거는 어디 거야?
크림 타입. 일본 건데 이것도 그냥 선물 받아서 그냥 괜찮아.
요렇게?
그 정도.
요 정도. 그리고 나도 요거야, 풋조이.
풋조이, FJ.
똑같네. 그리고 나는 어제 방송했던 건데 이거 달바 선크림.
뭐 있어?
요거 진짜 촉촉하고 좋거든?
그래도 방송할 때 보니까 되게 좋아 보이더라.
그리고 나도 요거 립밤 꼭 갖고 다녀. 입술이 너무 잘 터가지고. 그리고 <laughs> 우리 되게 비슷해. 가글 나도 요거 왜냐면 운동할 때 이게 항상 늘 필요하더라고.
맞아.
그리고 나는 요거 끌레드벨 오늘 방송하고 갖고 왔고, 그리고 이거 나 네가 소개해준 이후로 요거 아미노산?
아, 맞아, 맞아. 어, 아미노. 응, 아미노.
요거 먹고 운동하면 힘난다고 해가지고. <laughs> 골프장 오면은 이거 없으면 진짜 안 된다 싶은 거 있어요?
나인홀이 끝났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다. 어, 나는 여름에는 아까 줬던 거 아미노산 그거 꼭 챙겨서.
여름에.
원산지가 뉴질랜드산 성분이 좋아 이게 되게.
아, 진짜?
옵타미노스라고.
옥타미노스.
이거를 이제 이온 음료에다가 타서 먹으면은 여름에는 진짜 확실히.
응, 이렇게. 포카리에.
음,
<laughs> 해놓고. 난 진짜 립밤.
뭐 챙겨? 립밤. 맞아.
나 입술 너무 터가지고 야외에 그래도 한 5시간 정도 노출돼 있잖아. 그러면은 립밤. 선크림. 꼭 챙겨 바르세요.
맞아. 선블락. 진짜. 나인홀도 잘 치자.
화이팅.
오늘.
안녕.